어, a의 x제곱, b의 x제곱은 이렇게 쓸 수 있죠. 에이비의 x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음, 이런 식으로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이 루트 이 플러스 삼의 백승, 얘도 이 루트 이 빼기 삼의 백이를요 백승이라고 쓰고요. 그리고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할게요. 그럼 얘는 백이 승이 되는데, 이렇게 한 이유는요, 요걸 사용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백승이 되는데 백승을요 이 루트 이 플러스 삼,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하고 백승, 백승, 백승. 그런 다음에 요거 전개해주면은 팔, 요거 제곱하면 팔 마이너스 육이 십이 루트 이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 계산해주면은 백승인데 앞에 거 곱하면은 팔이죠. 팔, 뒤에 거 곱하면 빼기 구예요. 자, 곱하기 십칠 마이너스 십이 루트 이, 얘는 마이너스 일의 백승이죠. 마이너스 일의 백승은 일이 되겠죠. 일이 되니까 얘는 일이에요. 음, 요거 계산하면 일이죠. 그러니까 그냥 얘가 답이 되겠네요. 일을 곱할, 곱해봤자 그대로니까 십칠 마이너스 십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는 십이가 되고 십칠이 되고 B는 마이너스 십이라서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